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제는 금요일이었고요. 제가 어제 방송을 쉬었어요. 날씨가 새벽에 많이 추워지는데 잠들 때는 그걸 모르니까 전기장판이라던가 난방을 별로 안 해놓고 잠이 든 거예요. 아침 일어나니까 온몸이 뻣뻣해가지고 <laughs> 허리가 너무 아파서 굉장히 일주일 하루가 아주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하고 주문받은 약속한 아이들은 모두 보내드려서 오늘 다 받아보셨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금요일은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냥 하루 쉬었습니다. <laughs> 제가 원래 금요일을 좀 자주 쉬는 편이어서 마음 편하게 쉬고, 오늘도 사실은 몸이 좀 안 좋은데 제가 다음 주에는 일주일 동안 방송을 못할 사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꾸역꾸역 일주일 동안 못 빼니까 조금이라도 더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보는데요. 오늘은 떨이분도 많이 준비해드리고 공짜로 드리는 plus one, plus two 이런 아이들도 준비하고요. 또 그동안 뒤에 배경으로 있던 너무나 제가 좋아하는 2월 캐릭터분도 준비합니다. 근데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라 방송을 하는데 좀 망설여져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여러분한테 눈맞춤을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 자, 먼저 좀 가격대가 <laughs> 있는 그러나 너무 이뻐서 깜짝 놀랄 만한 2월분부터 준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2월분입니다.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가격대가 있는 이 아이, 제가 너무나 예뻐하는 캐릭터분이어서 주문을 해서 이제야 준비해드린다. 옛날에 요 화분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여사님이 가져가셨죠. 20만원짜리 요 아이 가져가셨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읍내꽃분인가 뭐를 하나 선물로 드렸는데요. 오늘은 요 아이를 20% 할인해서 드립니다. 그때 가져가신 여사님도 지금 오늘 20% 할인하는 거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죠? 선물을 그렇게 드렸으니까. 자, 몇 년, 1년 만인가? 2년 만인가 준비합니다. 화분을 잘 나오지 않아서 그렇게 많이 만나볼 수 없는 아이예요. 코가 15cm, 15cm 됩니다. 그리고 키는 19cm입니다. 이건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사각형. 이 아이는 가격대가 있지만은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아마 이렇게 고급분을 써보신 분은 아, 비싼 아이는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는 목단꽃입니다. 자, 목단꽃 이런 모습이에요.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목단꽃이 피어있고 나비도 있어요. 주황색과 노란색 바탕으로 아주 잘 어울리고 있고요. 모습도 너무 예뻐요. 이마, 소희한 이마. <laughs> 그리고 반머리를 하고 있고, 꽃인지 사람이 꽃인지 몰라서 이 아가씨한테도 나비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20만원짜리 20% DC에서 16만원에 드립니다. 자, 1번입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15, 19 되고요. 그림만 다릅니다. 여기는 연두빛깔에 푸른 꽃도 있고 이런 머리가 반머리인 것도 똑같아요. 꽃은 붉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은 역시 20만원인데 제가 20% 할인해서 16만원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2번 되겠습니다. 자, 1번과 2번입니다. 에오니엄수 대품을 심어줄 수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주황색과 붉은색, 이렇게 반머리인 것도 똑같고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셔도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가격이 좀 고하죠. 3번은 해바라기입니다. 자, 해바라기 이쪽에는 요 가베리아 꽃인 거 요런 꽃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수술이 많이 올라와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검정색 바탕에 정열적인 해바라기, 그리고 눈을 감고 사색에 잠겨 있는 소녀가 있습니다. 역시 15cm, 19cm 됩니다. 자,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화려하죠? 자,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 해바라기는 3번 되겠습니다. 자, 3번 20만원짜리 40% 할인해서 16만원에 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소녀였다면 이번에는 요정 같아요. 자, 이런 그 벚꽃인 것 같죠? 벚꽃 속에 요정이 살며시 있습니다. 자, 파란물이 요정이에요. 너무 이쁘죠? 눈도 파란색입니다. 자, 요런 모습. 보라색인가요? 요런 보라색을 갖고 있는 눈을 갖고 있는 그 엘리자베스 테일러와 세계 최고 미녀라고 우리 어렸을 땐 알고 있던 그 보라색 눈을 가지고 있는 요정입니다. 사이즈는 똑같아요. 15cm, 19cm. 가격도 20만원인데 제가 20% 할인해서 16만원에 드립니다. 4번입니다. 오늘 2월 공방분 해바라기 소녀 3번과 요정이죠. 요정 4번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총 4개 준비해 드렸습니다. 1월달하고 2월달에 그동안 모아놨던 고급분들 <laughs> 가격대가 있는 화분들을 할인해서 또는 떨이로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아, 신비는 비싼 것만 있네 라고 혹시 오해하지 <laughs> 않으시겠죠? 그래서 그냥 좀 지금 화분이 많이 필요할 때니까 소소하게 마음 편하게 구매해 갈 수 있는 그런 화분을 준비했는데요. 양이분입니다. 양이분은 할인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작게 묶어서 택배비를 안 받고 드려요. 그러니까 5만원이 안 돼도 택배비가 안 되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면 돼요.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3개 준비할게요. 입구는 8cm, 8.5cm 정도 되죠. 키도 8.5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는 만원짜리예요. 파란색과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3개를 묶으면 3만원인데요. 택배비 없습니다. 그러니까 화분이 많이 필요하지 않고 아, 처음 시작할까, 조금만 해볼까 하시는 분, 그 창가에다가 놓고 조금만 길러봐야지 하시는 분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양해분을 많이 갖고 있는데 요 색깔이 없다 그러신 분들 가져가시면 좋고요. 자, 6번은 이렇게 준비를 해볼게요. 지금 요 붉은색과 노란색이 조금 크게 나왔는데 크면은 8.5, 작으면 8cm 만원짜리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준비하고요. 역시 3개니까 3만원이에요. 택배비 없습니다. 롱분도 준비하는데요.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예요. 12,000원 롱분 치고 사이즈도 괜찮고 너무 이쁘죠. 자, 입구는 6cm, 키는 11cm입니다. 몸매가 호리병 스타일로 이뻐요. 파란색과 분홍색, 노란색 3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막 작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염자도 작고 방울복랑도 작고 뭐 이러잖아요. 내가 얘를 잘 기를 수 있을까? 이런 염려 때문에 작게 시작하시는데 그런 아이 심어줘도 좋고요. 키가 좀 있으니까 살짝 흘러내리는 베이비 핑거 같은 아이 심어줘도 이쁩니다. 12,000원짜리 3개 36,000원이니까 부담 없으시죠? 택배비 없습니다. 이번에는 좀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롱분입니다. 이 아이도 12,000원짜리인데 이렇게 3개 준비하는데요. 이 아이가 특히 크죠? 키가 좀 작을 뿐이에요. 입구는 8.5cm, 키는 10cm, 옆에 아이, 이 아이는 8cm, 분홍색도 8cm, 키는 10.5cm예요. 이렇게 3개, 이런 스타일이 이렇게 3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3개를 준비하는데요. 8번입니다. 입구가 큰 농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진사 2개 준비합니다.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커요. 15,000원짜리입니다. 입구가 9.5cm, 9.5cm, 키가 9cm 돼요. 사이즈가 좀 크죠? 이 화면에 3개 들어있는데 만원짜리는 3개 들어있는데 이 아이는 2개 들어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30,000원입니다. 역시 택배비 무료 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꽃향기 분인데요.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아이 중에 그 20% DCR 아이 품목 중에 이 아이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이제 거의 다 그렇게 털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너무 예뻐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입구는 7.5cm, 키는 13cm, 12.5cm. 이 붉은 목단이 조금 작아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몸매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 처음 나왔을 때 인기 엄청 좋았고요. 요 사이즈가 한 56,000원, 60,000원 그랬을 거예요. 아마 56,000원에 가져가신 여사님도 계실 텐데요. 이렇게 단짝이 2개 준비됩니다. 이 아이가 가격이 많이 내렸어요. 한 56,000원 정도 했던 아이가 38,000원이 돼서 너무 기분 좋게 가져왔는데요. 이 아이는 두 개에서 76,000원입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20% 할인해 드리니까 60,800원이에요. 60,800원인데 제가 800원도 잘라드리고 60,000원에 이렇게 두 개 준비해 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자, 요 장미입니다.
이 꽃향기분이 조각이 깔끔하고 색감이 곱고 깔끔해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했거든요. 또 이 정열적인 붉은색과 녹색의 조화가 아주 좋아요. 입구는 8cm, 키는 12.5cm입니다. 자, 다리 이렇고요. 몸매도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38,000원. 자, 장미 시리즈 볼게요. 얘가 28,000원, 38,000원인데 얘가 먼저 나오고 얘가 나중에 나왔거든요. 사이즈 차이 많이 나잖아요. 이렇게 세트, 요 세트 너무 이쁜데요. 자, 입구는 17cm, 키는 10cm 됩니다. 이렇게 세 개를 장미 세트로 묶을게요. 28,000원, 28,000원, 56,000원에 38,000원 하면 94,000원이에요. 75,200원인데 제가 200원도 빼고 75,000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는 11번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38,000원짜리, 이 아이도 38,000원짜리예요. 먼저 나온 아이인데 제가 이 아이는 더 할인해 드릴게요. 앞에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작으니까 많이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입구는 7.5cm, 키는 11cm. 자, 요런 모습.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창분이에요. 9cm, 9.5cm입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가 하나 롱분으로 있고, 자, 창분도 이렇게 두 개 하면 76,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담배분입니다. 역시 에오니엄 속 계절 <laughs> 롱분 되겠습니다. 입구는 10.5cm, 키는 20cm 돼요. 주황색 꽃과 분홍색 꽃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 드리는데요. 30,000원짜리예요. 두 개에서 50,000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떨이니까 이 아이 하나 더 드릴게요. 이 다리가 조금 삐딱해서 균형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살짝 기울어들었어요. 이렇게 놓으면 괜찮을까? <laughs> 이렇게 놓으니까 괜찮네요. 그래서 제가 5,000원짜리 붉은 톤을 하나 넣겠습니다. 입구는 9cm, 키는 11cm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65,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자, 떨이분입니다. 이 아이도 완판하고 이렇게 두 개만 남았는데 그때 14,000원짜리 롱분을 제가 같이 선물로 드렸잖아요. 오늘은 여기 그 담배공방붕에 16,000원짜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보내드릴게요. 저희 아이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아이니까 14,000원짜리 대신 16,000원짜리 드리는 거예요. 이쪽은 14cm, 이쪽은 11cm, 키는 11cm 됩니다.
약간 타원형이에요. 타원형이어서 너무 좋다고 너무 이쁘다고 전화 오셨죠. 이 타원형이 더 이쁜 화분으로 잘 나와요. 심어주기, 철화 심어도 되고 합식하기도 좋죠. 자, 이 아이 하나, 이 아이 하나. 이렇게 두 개만 있으니까요. 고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딱 두 개 해서 25,000원짜리 두 개에다가 저 이 아이 딱 하나 남았습니다. 다 판매되고 16,000원짜리가 구석에 있더라고요. 같이 드릴게요. 입구는 10cm, 키는 10cm 됩니다. 자, 16,000원, 이 아이는 선물이에요. 이렇게 해서 50,000원입니다. 작은 공방 떨입니다. <laughs> 이렇게 4개가 있는데요. 한 분께 다 몰아드릴게요. 이 아이는 머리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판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머리 색깔을 골고루 가져왔는데, 오, 얘가 작아 보이네요. 똑같은데. 자, 이렇게 노란 머리, 파란 머리, 녹색 머리, 분홍색 머리. 아, 머리 색깔 너무 이쁘죠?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8cm, 키가 18cm 돼요. 20,000원짜리 4개 80,000원인데, 자, 이렇게 3개 값만 받을게요. 60,000원에 이 아이는 선물 하나 3 플러스 1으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인사 롱분입니다. 서양분인데요. 저 이 아이를 가져와서 소개를 해드렸나요? 한두 개씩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 다 털었습니다. 입구는 9cm, 키는 13cm 되는 롱분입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들은 10,000원짜리입니다. 자, 10,000원짜리 5개 50,000원에 하나 더 5 플러스 1 60,000원짜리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아이는 서현분이에요. 자, 이렇게 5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8,000원짜리가 되겠습니다. 자, 꽃 모양 다채롭게 준비해 드렸어요. 이 아이들 거의 다 나가고 이제 요 꽃 모양만 <laughs> 남아서 세트 구성이 이렇게 하나밖에 안 돼요. 입구는 8.5cm, 키는 17.5cm, 5개. 5개에다가 롱분 이렇게 이쁜 아이 2개 드립니다. 이 아이도 8,000원짜리여서 7, 8에 56, 56,000원짜리 50,000원에 드려요. 입구는 7cm, 키는 12.5, 12cm 됩니다. 롱분은 이 아이는 딱 이렇게 두 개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56,000원짜리 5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방송하면서 트임분 얘기를 자주 드려요. 아, 이건 트임이라서 깨지지 않았으니까 불량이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바로 이 아이가 트임분이에요. 화분을 만들고 이렇게 트임이 되도록 또 해서 <laughs> 만드는 거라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자, 이 아이 두 개 준비해 보는데요. 흰색과 갈색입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14cm, 키는 11.5cm 사각형입니다. 이 아이는 1원짜리 두 개에서 32,000원. 거기에다가 롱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예요. 크기는 8cm인데 전이 두꺼우니까 내경은 6cm, 키는 11cm 됩니다. 32,000원에 40,000원, 50,000원, 60,000원이 돼요. 자, 60,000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 아이 두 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9,000원짜리여서 18,000원이 선물 가는 겁니다. 입구는 11cm, 키는 12cm. 잘 안 보이죠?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두 개 선물해서 총 해서 60,000원입니다. 18,000원이 선물로 가고 있습니다. 서인경분 16,000원짜리 3개 남아서 함께 드릴게요. 자, 요번에 서인경분 색깔이 아주 곱게 나왔어요. 입구는 11cm, 키는 10cm 됩니다. 이렇게 3개 48,000원이면 택배비도 안되고 깎아드리기도 뭐하고 하니까 이렇게 10,000원짜리 요 아이 두 개를 같이 드릴게요. 입구는 9cm, 키는 13cm 됩니다. 자, 서인경분 16,000원짜리 3개에 48,000원, 58,000원, 68,000원이에요. 68,000원인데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16,000원 이 아이 하나가 선물로 가는 것 같아요. 그죠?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